어린이 환경권 위협, 아이 몸에 독이 쌓이고 있다. 부모들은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게, 튼튼하게 키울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. 이때 아이의 건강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주변 환경이 아닐까요? 그런데 아무리 집안 곳곳을 깨끗이 청소한다고 해도 내가 잘 모르는 부분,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아이의 건강을 해치는 유해 환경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그런 점에서 이 책은 우리가 몰랐던 부분을 짚어주는 육아환경 전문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미 세상은 각종 화학물질로 뒤덮여 있으며 부모들조차 바쁘다는 핑계로 한 번쯤이야 라는 방관으로 아이들에게 자신도 모르게 독성물질을 권하고 있습니다. 아이 몸에 독이 쌓이고 있다는 우리 주변에 만연해 있는 독성물질의 위험성을 경고하고 그러한 성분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또 식품, 주거, 제약산업의 부산물인 화학물질이 어떻게 아이들의 건강을 위협하는지 설명하고 어떻게 그 위협에서 아이들을 지킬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. 이와 함께 음식, 주거, 의료, 각 주제별로 가정에서 쉽게 실행할 수 있는 해독 습관을 구성해 독을 배출하는 방법을 담았습니다. 더불어 해독보다 중요한 예방법, 골골대는 아이의 면역력을 키우는 방법, 친환경 제품을 선별하고 구입할 수 있는 곳까지 일상 가까운 곳에서 해독 생활을 실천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정보도 함께 소개합니다. 모든 사람이 환경을 자유롭고 평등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환경권은 우리 미래 세대에게 보장되어야 합니다. 라며 환경정의연구소에서 활동하는 임아형님이 추천했습니다. 이 책을 통해 부모가 아이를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또 무엇을 해서는 안 되는지 가려내는 눈을 키우시기를 바랍니다. 이 책을 읽고 실천하는 작은 생활 습관들이 작게는 가족의 건강을 지키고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공존하는 자연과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?